그래서 오늘도 한다. 에반 육성기. 스펙터 들게 맞나요? 백만 년 만에 일부터 사냥하는구만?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구 년 어느 날 기본 키우고 싶은 캐릭터를 다 키운 킹도라는 이제 링크를 키워야지 하고 에반을 붙잡고 마는데 이름도 아직도 기억나요. 이름이 산소 같은 설아였어. 그때는 모모 같은 설아라고 닉네임 하는 걸 좋아해서 치카 친구 설아부터 해서 땡땡 친구 설아랑 모모 같은 설아, 어머 같은 설아 <laughs> 그런 거 했었는데 그 친구가 아마 처음으로 백사십일도 못 찍고 중단했던 캐릭터였거든요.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백사십 이후는 어떨지. 미르! 진화했어! Circle of Mana, Circle of Wind. 이게 그 밀어내는 그 스킬이지? 오늘은 골드비치 하지 말고 페리온으로 갈까? 라고 하기에는 골드비치 살짝 좋아 보여. 나 때는 말이야, 에반 미르 스킬 따로 없이 하나만 있었다 이 말이야. 할아버지, 그 시절이 언제적인데 아직도 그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금 미르는 훨씬 좋단 말이에요. 하지만 우리의 킹도라, 그거 아시나요? 저 링크도 안 꼈답니다. 어린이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이, 뭘 그럴 것 같았어요. 어, 링크. 나 보스 저걸로 놀았나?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고맙습니다. 반짝반짝한 걸 보아하니 오늘 이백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이거 쓰고 delete? 아, 오케이 오케이. 방금 거는 Dragon Swift 쓰고 Circle of Wind 쓰면은 우리 미르가 열심히 노네요. 좋습니다. 이제 저 스킬을 이백 레벨까지 쓰면 됩니다. Circle of Mana, Thunder Dive, 잔해. 잔해도 on off 아닌가? 스킬 설명을 보면 되죠? 나 킹도라에게 스킬 설명을 읽게 한 사람은 당신이 처음이야. <laughs> 한국인은 그런 거 안 본다 이 말이야. 로미오 니은 니은 로미오 안함. 사냥이 빠름. 이거 여기서 구십오 레벨, 칠십오 레벨, 이 레벨만 업하면 되거든요. 놀라운 사실. 이제 엘모는 호락호락한 상태가, 상태가 호락호락한 녀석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준내 아픈데? <laughs> 잠깐만. 레벨업 했으니까 경... 아! 잼... 당황하지 않고 마이스터빌로 가줍니다. 갑자기 전문 기술이 배우고 싶어졌습니다. 어린이 여러분들은 이 레벨 때 제액비를 먹으면 일도 이득을 볼 수 없으니 먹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선생님 혹시 이 차 스킬 다 찍었는지 확인해 보라고요? 왜? 왜? 아! 오! 심지어 숙련도네. 그렇네. 이제 이거 찍었으니까 저기 가도 되나요? 와, 리플에 가야겠다. 다 세졌으니까 리플에 가도록. <laughs> 에이, 근데 할 말이 없네.
백 레벨! 다 보십시오 설아님. 제대로 찍으셔야 합니다. 이벤트 받아. 아, 오케이 오케이. 오랜만에 육성하니까 신나는군요. 경험치 달달하네요. 미쳤다. 난 항상 유니온 캐가 이 정도로 경험치면은 진짜 양산해낼 수 있어. <laughs> 계획비는 왜 먹나요? Flex 한번 해봤습니다. 사치 부릴 줄 아는 나는 멋진 사람. <laughs> 아이씨, 이거 사왔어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으. 내 이럴 줄 알았지. 스타포스 매너. <laughs> 아니야, 육십만으로. 감사합니다. 생각해보니 육십만으로 될 리가 없네요. 오! 잡네. 마리수를 잡네. 우리, 우리 신, 우리 신궁은 왜? 넘어가요. 에반 홍보 좀 해달라고요? 고객님, 어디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? 가격 생각하시고 연락주세요, 고객님. 언제부터 익성비 쓸까? 지금이 효율 제일 좋다고? 그러면 익성비 한 물어가 볼까? 간다! 팔 레벨! 가자! 야! 칠 레벨! 왜, 왜 다 코잼을 주는 것이야? 에반 좀 살려주십시오. 조디악 레이가 돌아왔다. 육십사 비트 최대 수혜자 에반 허실? 에반 멋있네요. 일리움 하러 갑니다. 히어로 마저 키우러 가겠습니다. 어어, 나쁜 사람들. 백칠십팔 조 벅벅. 오 레벨! 오 레벨? 오퍼의 기적! 괜히 오 레벨이라 했어. 이렇게 되니 하나 더 먹는다. 아! 하, 사냥 열심히 하자. 저거요. 익성비위가 맞습니다. 다음 폴로면 삼... 아, 차, 씨. 아, 언제 뜨지? <laughs> 잠시 후. 어? 폴로 먼저 뜬다. 폴로 폴로 하나 둘 셋! 신은 날 버리지 않았어. 비약 먹을까 나머지는? 그러면 요거 레벨업만 하고 비약 쭉 먹이고 이백 하고 저거 하러 가자. 이지시그너스 잡으러 가자. 나 조디악 볼 수 있으려나? 조디악 여실 수 있죠? 조디악 여는 거 못하겠는데. 이백! 조디악. 인생에서 두 번째 조디악 도전. 토할 거. 아, 뭘 이, 아, 내가 이렇게까지 메이플하대? <laughs> 저도 뭐라는지 하나만 모르겠어요. 우리 유도리는 배우지 말도록 합시다. 실전 들어가 볼까요? 풀렸지, 풀렸지. 쓰고 H X B V! 으악! 열렸다! 우와! 길드창이 열렸던 것 같기도 하고. 다른 오차는 왜 안 쓰냐고요? 적응 기간, 적응 기간. 인부 한 번만 해달라고? 아, 이거구나! 헐, 이걸 못 봤네. 와. 아, 저건 살짝 좀 후회할지도. 이걸 안 썼네. 저게 저게 꽃 아니야? 미르, 내가 지나가던 묘묘한테 들었는데 드래곤 가죽으로 어쩌고 저쩌고. 마, 마스터, 헛소리 하지 말고 사냥해 마스터. 이 분 동안 스킬 보이스 따라하기 이천 원. 응, 안 해. 돌아와! 미르! 해드렸습니다. 선생님도 혹시 그 파티퀘스트 발판같이 서 있으시네요, 굉장히. <laughs> 마리수요? 일덟, 열아홉! 얘까지 스물! 하나! 스물하나. 스물하나잖아. 옆에 있던 애도 있잖아. 스물하나 맞잖아. <laughs> 아니, 스물하나 맞잖아. 옆에 있던 애 뾰로롱 하고 나왔잖아. 아, 짝수여야지 뭐. 아. 됐다.